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정보입니다. 현대인의 사망 원인 1위에서 5위 통계청 자료를 보면 암, 뇌, 심장, 자살, 당뇨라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 뇌와 심장에 관련된 보험이에요. 팩트만 빠르게 전달하겠습니다. 뇌와 심장을 대비할 수 있는 보험 담보는 많지만 여러분들은 지급의 범위를 확인하고 넓은 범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단, 보장이 좋은 대신 가격이 터무니없이 높은 편이라면 한 단계 아래 담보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무조건 좋은 걸 해야지 하는 편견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뇌는 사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뇌혈관 진단비 또는 뇌졸중 진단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뇌혈관 진단비는 질병코드 I60부터 I69까지 보장을 하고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을 보장하며 혈관이 막히는 게 한계에 다르면 혈관이 터져버리겠죠. 뇌출혈까지 보장을 합니다. 여기까지는 뇌졸중과 뇌혈관 모두 보장을 하고요. 더 나아가 I67 기타 뇌혈관 질환까지도 보장을 하는데 대표적으로 뇌동맥류, 일명 꽈리라고 보상을 하죠. 정리하면은 뇌출혈, 뇌경색을 보장받으시려면 최소한 뇌졸중 진단비는 있어야 합니다. 간혹 뇌졸중만 가입했다고 담보 해지시키고 다시 가입시키려는 설계사분들이 있는데 뇌졸중 좋은 담보예요. 해지하지 말고 뇌혈관만 보강을 하시거나 그냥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심장은 과거에 허혈성 진단비라고 해서 I20부터 I25까지 보장을 해주는 게 가장 넓은 담보였는데 요즘은 심혈관 진단비라고 해서 기존 허혈성보다 범위가 조금 더 넓은 진단비가 생겼어요. 이 담보의 핵심은 I49, I50, 부정맥이랑 심부전인데 상품에 따라 I49가 빠진 상품도 있으니 가입 전에 범위 확인은 필수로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험 단가가 허혈성에 비해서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정말 이 담보가 필요한지에 대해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뇌 핵심 질환인 뇌출혈과 뇌경색이었다면은 심장은 협심증과 심근경색이에요. 이 두 가지는 허혈성에서도 보상이 다 나갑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론 실비로도 커버가 가능한 부정맥 심부전 때문에 비싼 심혈관을 넣을 필요는 없다고 봐요. 물론 보험료를 비교해보고 큰 차이가 없다면 당연히 심혈관으로 가입을 해야겠지만 차이가 막 많이 난다? 저 같으면 허혈성으로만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보험은 가입했다가 해지하면 누구만 손해? 바로 여러분만 손해. 기존 증권에 뇌혈관 허혈성 없다고 해지하고 다시 가입하지 마시고 보강을 하는 쪽으로 선택을 하세요. 지금 당장 증권을 열어보고 뇌출혈과 심근경색으로만 되어 있다면 보강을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뇌는 뇌혈관 진단비나 뇌졸중 진단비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하고, 심장은 허혈성 심장 진단비나 심혈관 진단비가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한다. 단 허혈성과 심혈관은 가격 비교를 꼭 반드시 해보시고 비싼 담보가 본인에게 정말 필요한지 한 번 더 고민을 해보시고, 뇌 쪽 담보는 뇌혈관 진단비가 좀 부담되면은 뇌출혈과 뇌경색을 보장하는 뇌졸중 진단비라도 넣어주시고요. 보험은 청구를 해야 내 돈이 되고 청구를 안 하면 무입니다. 위험에 대한 대비로만 보험 구성을 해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도움이 되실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